안녕하세요, 블리드 그린입니다. 2차전에서 신들린 듯한 3점슛과 적절한 paint zone 공략, 그리고 작년이 생각나는 lockdown defense로 테이텀의 밑도 끝도 없는 기복에도 압도적인 대승을 거두며 시리즈를 원점으로 돌린 보스턴. 다만 1차전 하든의 맹활약으로 home court advantage를 빼앗긴 상황에서 원정에서도 최소한 한 경기는 잡아야 합니다. 특히 오늘은 엠비드가 홈팬들 앞에서 MVP도 수상하고 조금 더 건강을 회복했을 거고 실전 감각이 올라왔을 것이기 때문에 지난 경기와 같이 부진할 것 같진 않았습니다. 악명 높은 필라델피아 원정이지만 보스턴 선수들은 자신들이 top dog이란 걸 기억하고 자신감 있는 경기가 필요합니다. 원정길에서는 뒤지면서 시작하면 힘들기 때문에 초반에 기를 눌러놔야 했습니다. 특히 2차전 최악의 경기를 펼친 테이텀은 부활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선발도 놀라울 것이 없는 스마트, 화이트, 브라운, 테이텀, 호포드입니다. 그럼 오늘도 보스턴 팬이 해보는 경기 리뷰 시작합니다. 3점 슛 시도를 최대한 늘리는 보스턴의 시도는 초반부터 성공적이었고 지난 경기 부진한 테이텀은 4분 만에 10득점을 뽑아내며 나아진 모습이었어요. 또 팀 전체가 식지 않은 3점슛 감각을 과시합니다. 수비에서도 하든에게 거친 수비를 선사했습니다. 엠비드는 2차전과 달리 돌파 후 골밑 득점을 노리면서 몸 상태가 나아진 것 같았습니다. 특히 수비에서 좋은 rim protecting을 제공하면서 보스턴의 골밑 공격에 장애물이 됩니다. 다만 보스턴의 뜨거운 3점감 덕에 좋은 리드를 유지했지만 너무 점퍼에 의존한 나머지 안 들어가기 시작하자 추격을 허용합니다. 이렇게 점퍼에 의존한 것이 엠비드의 골밑 존재감이기 때문이기는 했습니다. 결국 이를 파괴하기 위해서는 big man들의 오픈 3점이 잘 들어가야 엠비드를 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식서스는 맥시와 엠비드의 공격적인 rim attack으로 1쿼터에만 10개가 넘는 자유투를 던지면서 보스턴의 리드를 뺏어왔습니다. 식서스는 시리즈 첫 두 경기와 마찬가지로 zone defense로 2쿼터를 시작합니다. 엠비드가 벤치로 간 동안 점수차를 벌려놔야 하는 상황에서 스마트와 로버트 윌리엄스의 hustle에 힘입어 역전에 성공합니다. 특히 스마트는 부상을 안고 있음에도 팀의 심장, 그리고 NBA hustle상 수상자답게 공수에서 맹활약합니다. 엠비드가 벤치에서 돌아왔고 보스턴은 적절한 double team으로 응수하려 했지만 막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든이나 맥시를 상대로 골밑 수비를 매우 잘해냈고 공격에서는 ball movement를 통해 존을 부수려는 노력을 지속합니다. 특히 오늘 마줄라 감독은 적시에 타임아웃을 부르고 엠비드 상대 수비에서 double team DC, 지속적으로 다른 선수를 붙이는 시점이 좋았고 하든을 완벽하게 틀어막았으며 공격 전개에서 페이스를 올리며 최고의 코칭을 선보입니다. 여기에 쿼터 마무리에서 호포드의 3점까지 터지며 힘겨운 적진에서 7점차 리드를 잡으면서 전반전이 끝납니다.
후반 시작과 함께 브라운과 테이텀이 번갈아가며 엠비드를 상대로 돌파 득점에 성공하면서 기선제압합니다. 하지만 식서스의 3점이 계속 터지며 점수차가 더 나진 않았는데 다만 하든은 3쿼터에도 자신감을 완전히 잃은 듯 황당한 decision making을 보여주는 등 경기 내내 거의 보스턴에 도움을 주는 수준이었습니다. 식서스는 엠비드의 원맨쇼로 추격해오지만 다행히 브라운의 용감한 돌파로 하든과 엠비드를 상대로 골밑 득점을 연속 생산합니다. 엠비드가 원맨쇼를 보여주기는 했지만 쿼터 막판 지친 것이 방송에서도 보일 정도로 보스턴 수비는 엠비드를 충분히 방해했습니다. 쿼터 마무리까지 집요하게 필라델피아 로테이션 수비를 공략하며 두 자릿수 리드를 잡으면서 4쿼터로 갑니다. 보스턴은 마지막 쿼터 초반 weak side에서 컷을 통해 손쉬운 득점을 연속으로 올리며 좋은 공격 패턴을 보여줍니다. 또 로버트 윌리엄스의 엄청난 hustle이 나오며 보스턴의 의지를 보여줬고 전체적으로 보스턴이 더 열심히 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하든은 4쿼터에도 자신감을 찾지 못했고 심지어 open floater 찬스까지 던지지 않습니다. 식서스는 엠비드의 리더십으로 추격하지만 오늘 경기 전 인터뷰에서 본인이 엘리트 슈터라고 말한 호포드는 clutch shot을 터뜨리며 다시 한번 증명해냈고 바로 이어진 타임아웃에서 팀원들에게 용기를 북돋는 장면은 베테랑의 품격 그 자체였습니다. 또 테이텀 역시 이번 플레이오프 내내 클러치에서 아쉬웠는데 중요한 3점을 터뜨려주며 승리를 확정지었고 마지막까지 수비에서 5초 inbound violation까지 유도하는 등 집중력을 잃지 않으며 웰스파고 센터를 도서관으로 만들고 홈팬들을 일찍 퇴근시키는데 성공합니다. 오늘은 예상했던 대로 엠비드가 부활했지만 또 나름대로 여러 선수들을 붙이며 엠비드의 폭발까지는 막아냈고 또 많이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2차전과 마찬가지로 브라운이 하든을 완벽하게 lockdown 시켰는데 오늘 브라운은 공수에서 완벽했고 테이텀 역시 2차전 부진을 만회하는 중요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홈코트 어드밴티지를 뺏겼던 부분을 중요한 원정 승리를 챙기면서 되찾았습니다. 오늘의 숨은 MVP는 몸을 아끼지 않은 수비를 보여준 그랜트 윌리엄스였습니다. 엠비드가 MVP를 수상한 날 축제를 망쳐버린 보스턴 선수들이 자랑스러운 경기였습니다. 또 2차전에서 보여준 전력차를 원정에서도 어느 정도 확인시켜 주었고 역사적으로 필라델피아는 보스턴에 매우 약하다는 걸 다시 일깨웠습니다. 물론 아직 시리즈는 끝나지 않았고 4차전 필라델피아는 더 강해져서 오겠지만 조심스럽게 결국 6경기 안에 보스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